안녕하세요.
<laughs> 2022년 5월 3일 오늘 팔라스 데 레이에서 아르주아로 갑니다. 30km 정도를 걸을 예정이라서 일찍 나왔습니다. 지금 7시도 안 됐어요. 오늘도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Buen camino. 프랑스에서 오신 단체 분들이 보입니다. 저분들도 매년 나눠가지고 걷고 있대요. 그러니까 저처럼 생장에서 출발한 게 아니고 매년 구간 구간을 나눠가지고 올해 드디어 마지막 구간을 걷는다고 합니다. 근데 단체로 오셨어요. 뒤에다 저렇게 <laughs> 로고를 만들어가지고. 근데 여행사는 아니고 그냥 기분상으로 저렇게 로고를 달았다고 해요. 제가 물어보니까. C'est à moi. <laughs> Compostelle Express.
Compostelle Express.
<laughs> Bonjour.
Bonjour, mon Camino.
Bonjour. <laughs> Bonjour, bonjour. Comment allez-vous? <laughs>
Eh ben, ils m'ont pas posé une question.
산티아고 걷다 보면 저렇게 어머님들이나 아버님들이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걷는 모습을 정말 많이 보게 되거든요. 한 봄이나 가을 그때는 어른분들이 확실히 많은 것 같고요. 여름에는 젊은 사람들이 많다고 해요. 방학이니까 아무래도. 근데 젊은 사람들이 오면은 그냥 걷고 애들하고 노는데 바빠가지고 정말 이 순례길은 못 즐긴다고 하고, 봄하고 가을에 오면 진짜 어르신들이 걸으려고 오시는 분들, 기도하러 오시려는 분들, 뭐 순례하러 오신 분들, 그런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되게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 사실 순례길이 어렵긴 하지만은 뭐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거잖아요. 현재를 즐기고 이 길에 발을 디딛고 현재 충실한 것. 우리 인생도 현실에 충실해야 되는데 쉽지 않죠. Hola. Hola. 62km 남았습니다. 62km.
와, 멍멍이 순례자 Pellegrino.
También.
También pellegrino. <laughs> 와. <laughs> 드디어 멜리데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아르주아까지 가는 중간 정착지예요. 이 멜리데가 왜 서야 되냐면, 지나치지 말아야 되냐면은 바로 뿔뽀 문어로 유명한 동네입니다. 오, 와, <laughs>
Enjoy and welcome to the best pulperia of the world. You are from Korea.
오, 시
It's the best 문어, 맛있다.
문어.
맛있어요. Come here.
<laughs>
And the corner from Asia is that side.
오케이, 아, 오케이.
Your flag. See your flag?
<laughs>
Y ser inocente que hay mucho.
어, gracias. 아, 음? 음. 그동안 먹어본 문어하고 완전히 다르네. 음. 음. 갈리시아 지방이 전통적으로 바다와 강이 만나는 아주 유럽 최대의 그런 주라서 옛날부터 해산물을 많이 먹었대요. 그래서 유럽에서 거의 유일하게 스페인에서만, 특히 갈리시아에서만 이렇게 문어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다른 나라에서는 문어를 못 먹는데요. 어제 그 만난 미국 사람은 문어를 어제 처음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인생 최초. 너무 맛있어.
문어를 뭐 집집마다 다르게 삶겠지만은 뭐 푹 삶는 데도 있고 오랜 시간 장시간 삶는 데도 있고 뭐 때리는 데도 있고 뭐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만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와, 10,000원, 12,000원, 13,000원에 이만큼을 준다고? 거기에 여기는 소금 살짝 뿌리고, 여기 스페인의 거의 전 세계 40%를 이제 담당하는데 올리브 오일을 스페인 올리브 오일에다가 고춧가루를 뿌렸어요. 파프리카 가루 아니면 고춧가루. 매콤합니다. 이번엔 두 개를 집어야지. 몸통과 끄트머리 집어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침 10시 반에 맥주. 멜리데 pulpo 너무 맛있네요. 안 나오던 배가 나오겠어요. 아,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너무 맛있다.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교황님 한국에 갔을 때 사진.
Con lo cual, va, y le tuve que dar un poco porque no tenía ni.
이게 여기 있어요. 제일 잘 나왔죠 아무래도.
좋은 죽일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coreano.
우세요, Sí, sondan 기억해. ¿Seguimos? Sí, lo que usted diga. ¿Vale? No, sí, yo no tengo ningún problema. Bueno, 감사합니다.
Muchas gracias.
좋은 육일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성당 설명해 주는 봉사자분이 한국말을 하시네. 얼마나 많은 한국 사람들이 <laughs> 들렸으면은 한국말을 하실까요? 진짜 대단하시다. <laughs> 재밌어요. 지금 코로나 시국인데도 생장에서 발표한 뭐 통계에 의하면은 생장에서 출발하는 그 순례객들 나라 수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한국 사람이 역시나 top 10 안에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주에 거의 뭐 몇십 명, 몇 백 명 넘게, 100명 가까이 정도 출발하는 것 같아요. 코로나 시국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코로나 시국에도 불구하고 이 800km 프랑스 길 위에는 한국 사람이 적어도 한 300명 이상은 있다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만난 한국 사람들만 해도 100명 가까이 되거든요. 아, 대단하죠, 한국 사람들. 이제 코로나 <laughs> 하늘길이 열리자마자 다른 나라 여행도 아니고 이 산티아고 순례길에 오는 이 대단한 열정. 와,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 안에 계시던 성당 그 안내 봉사자분이 한국말 하시고 또 한국말로 된 문법적으로 잘 맞지 않지만 그래도 성당 설명하는 거를 이렇게 비치해 놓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 사람 대단합니다, 정말로. <laughs> 여기 이제 sello 찍는 데가 있네요. 스탬프. 하루에 이제 성당, 관공서, 공공기관 그런 공식적인 그 까미노 친구들이 인정한 기관에서 하루에 2개 이상의 도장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사리아부터는 모든 성당이 이렇게 열려 있네요. 그전에는 잘 안 열려 있더만. 아, sí, sello.
Puede pasar a la iglesia, ¿eh?
Hola.
Hola, bienvenido. ¿De dónde nos visitas? Oh, sorry, where are you from?
Korea.
Oh, welcome.
<laughs>
Okay. Do you want I write the dates here?
Please.
You are in Santiago de Boente Church, yeah?
Yeah.
It's called Santiago de Boente because St. James is our boss. And Boente de Baixo is the neighborhood, you know?
Okay.
Please accept this.
Aquí.
Huh? Boente de Baixo.
Puente, sí, sí, sí.
Yes.
Puente.
Please accept this little gift for you.
Santiago.
Yeah.
Sí. Gracias.
Disculpa, no te di estampita, ¿verdad?
사리아부터는 이제 대부분 모든 성당이 열려 있고 거기에 도장을 찍게 되어 있어요. 근데 도장을 찍는 조건이 성당 안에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순례길이죠, 확실히. 신앙을 찾는 거, 신앙이 딱 연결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다른 길하고 차이점. 이 성당이 지금 굉장히 인상적인 게 뭐냐면은 보통 성당에는 동네 성당에 무덤이 있거든요. 왜냐면은 성당은 세례를 받으면서 다시 태어나고 생명이 시작되는 곳이고 또 이제 결혼을 하고 또 죽음, 그러니까 한평생의 굵직굵직한 부분을 전부 다 성당과 함께 하는데 이 성당은 성당 입구에 무덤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신자들이 굉장히 그 성당을 미사 드리러 갈 때 밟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겸허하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사실은.
죽음은 누구에게나 온다.
In fact, this was a priest.
아,
This and I think this one is another priest.
Really?
It's very old. Look, Reverendo. Reverendo.
아, padre.
Magistrate. Yeah.
Priest. 신부님이래. 신부님 무덤이. 와, 입구에 딱 있네. 지금 들린 성당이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그러니까 가톨릭교에서 원래 전통적으로 가톨릭 성당은 세례를 받고 또 미사를 드리고 또 혼인 성사를 하고 또 아프면 또 치유의 은총을 받고 또 죽음 장례를 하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온 생애의 굵직굵직한 부분은 전부 다 전통적으로 그리스도교 전통적으로 성당에서 이루어지는 게 바로 유럽 사람들의 일상이에요. 그래서 어느 성당을 가든지 성당에는 무덤이 있어요. 그러니까 동네마다 성당이 있는 이유가 성당이 곧 인생의 시작점이자 마침점이기 때문에 동네 사람들을 위한 무덤이 있는 거죠. 근데 저기는 진짜 독특하게 저도 처음 보는 경우인데 무덤이 바로 그 성당 입구에 있는 거예요. 입구 바로 문 앞에. 그러니까 모든 신자들이 밟고 지나가는 거죠. 이게 죽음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고 나도 언젠가 죽음을 마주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겸허하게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해놓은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저 성당에서 정말 오래 사목하셨던, 정말 훌륭하다고 여겨졌던 어떤 신부님의 무덤이 이 성당 정문 한가운데에 묻혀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100% 밟힐 수밖에 없는 거다. 그러니까 인생이란 건 얼마나 허무한가, 사제일지라도. 예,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준 아주 흥미로운 성당이었습니다. 드디어 아르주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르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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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주아. 알베르게? <laughs> 이 한국말이 써있는데. 아르주아입니다.